홍익인간이 지구인이다. 나는 이천 년 팔월 유엔에서 열린 세계정신지도자회의에 오십 인의 대표자 중 한 사람으로 참석했다. 세계 각국에서 초청된 대표들과 함께 유엔 본회의장 건물에 들어서는 순간 기쁨과 안타까움이 교차했다. 유엔이 기억하는 한국은 괄목할 만한 경제성장이나 팔팔 올림픽 개최국이 아니라 오십 년 전 자신들이 참전했던 한국전쟁의 나라, 남북이 아직까지 대치하고 있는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다. 그러하기에 개막식 때 평화의 기도를 올리는 내 마음이 더욱 간절하고 남다를 수밖에 없었다. 그 기도의 마지막을 홍익인간 이화세계라는 말로 마무리할 때 내 가슴에는 벅찬 감회가 밀려왔다. 우리 민족의 건국이념이자 민족정신의 정수인 이 철학을 유엔 본회의장 중앙연단에서 전 세계 정신지도자들을 향해 자랑스럽게 선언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십 년 동안 품고 살아온 그 여덟 마디의 힘이 너무나 크고 자랑스러워 스스로 감동하였다. 유엔에서 올린 평화의 기도는 내게 본격적으로 지구인 운동을 할 수 있는 계기와 내적인 힘을 마련해 주었다. 이천 년 팔월 유엔 세계정신지도자회의 개막식 때 평화를 위한 지구인의 기도를 올렸다. 힐링 소사이어티 영문판이 널리 알려지면서 다양한 영역에서 인류평화운동을 벌이는 인사들을 많이 만나게 되었다. 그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우정어린 후원으로 이천일 년 유월 서울에서 평화를 위한 새로운 세계관과 방법론을 모색하는 행사를 가졌는데 그것이 제일 회 휴머니티 컨퍼런스이다. 엘 고어 전 미국 부통령과 모리스 스트롱 유엔 평화대학 총장, 시모어 타핑 퓰리처위원회 위원장, 신과 나눈 이야기의 저자 닐 도널드 월시, 미국 정신의 국보라고 일컬어지는 문화인류학자 진 휴스턴, 마틴 루터 킹 목사와 함께 일한 국제적인 인권운동가 와이어트 워커 목사 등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었다. 이 행사의 주제가 앞에서도 여러 차례 언급한 지구인 정신이었는데 이쯤에서 지구인 정신을 제안하게 된 배경과 의미를 짚고 넘어가야겠다. 지구인은 홍익인간의 세계 버전이다. 인류의 문명이 위기 상황에 처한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많은 과학자와 인류학자, 그리고 문명 비판가들이 오래전부터 위험 신호를 보내며 인류의 각성을 촉구해왔지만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고 있다. 자연환경은 나날이 악화되고 인구는 쉴 새 없이 늘어 이제 육십억에 이르렀다. 자원은 점점 줄어드는데 서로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인간의 경쟁은 그칠 줄 모른다. 이대로 가면 인류의 미래는 기껏해야 오십 년을 넘지 못할 것이라고 내다보는 학자들도 있다. 이제 평범한 사람들도 무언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큰일 나겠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다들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라 지금껏 살아왔던 대로 그냥 살아가고 있을 뿐이다. 우리는 아직 인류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한 완벽한 해결책을 발견하지는 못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다.
문제를 만든 것도 사람이고 그 문제를 해결할 주체도 사람이라는 것, 바로 우리 자신이 문제 해결의 열쇠라는 점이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우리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변화해야 한다는 것도 알겠는데 그럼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우리 사회와 지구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첫째는 모든 사람이 지구의 문제를 자기 자신의 문제로 생각할 수 있는 새로운 철학이다. 걱정스럽군, 큰일이야, 이렇게 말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하는 그런 철학이 필요하다. 둘째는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철학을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안내하는 체험적 교육이 있어야 한다. 셋째는 그러한 철학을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새로운 생활문화운동이 필요하다. 정치인이 아닌 한 사람의 지구인으로서 제일 회 Humanity Conference에 참가한 앨 고어 전 미국 부통령과 함께 제일 회 Humanity Conference에 참가한 여러 인사들과 함께 첫째에서 강조한 철학이 바로 지구인 정신이고, 둘째를 위해 내가 하는 일이 단학과 뇌호흡, 휴먼 테크놀로지와 에이치에스피 정충호흡을 보급하는 것이며, 셋째를 위한 제안이 뒤에 자세히 언급할 홍익 가정운동 힐링 패밀리 운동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나와 너, 물질과 정신, 자연과 인간, 선과 악, 이런 식으로 세상을 나누어 보았다. 공통점을 찾기보다는 차이점을 내세우고 내가 너보다 더 우월하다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해왔다. 이렇게 모든 것을 대립과 경쟁의 관계로 생각하다 보니 서로의 성장을 위해 협력하기보다는 좋은 것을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문화가 만연하게 되었다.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무한 경쟁을 멈출 수 없게 되어버린 것이다. 이제 이러한 대립적 이원론을 넘어설 수 있는 새로운 세계관, 새로운 철학이 필요하다. 서로 대립하는 가치를 조화시키기 위해서는 그 가치들을 모두 포용하고 통합할 수 있는 더 큰 중심 가치가 있어야 한다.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사람은 누구나 하늘의 기운을 호흡하고 땅에서 나는 음식을 먹으며 이 두 가지가 사람의 몸 안에서 하나가 된다. 인류는 모두 지구 어머니의 자녀이며 지구라는 큰 밥상을 앞에 둔 한 식구다. 우리는 남자이거나 여자이기 전에 지구인이며 기독교인이나 불교인이기 전에 지구인이며 서로 다른 생각과 문화를 가진 사람이기 전에 먼저 지구인이다. 지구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공통된 뿌리가 지구라는 사실을 알 때 우리는 사상과 종교와 문화의 차이를 넘어서 진정으로 하나 될 수 있다. 그러나 지구에 산다고 다 지구인이 아니다. 지구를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 지구를 느끼고 지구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지구를 판단의 중심으로 삼는 사람, 차이를 내세워 대립하기보다는 같은 지구인이라는 생각으로 서로 협력하는 사람이 진정한 지구인이다. 이것이 우리 시대에 필요한 철학, 바로 지구인 정신이다. 지구인 정신은 하늘과 땅과 사람이 모두 하나라는 우리 민족의 천지인 정신에 뿌리를 두고 있으며 홍익인간을 확장한 개념이다. 즉, 홍익인간의 세계 버전이다.
홍익인간이 곧 지구인이고 지구인이 곧 홍익인간이다. 제일 회 휴머니티 컨퍼런스는 이러한 철학을 바탕으로 개최한 것이다. 이 행사에 참가한 모든 이들은 지구인 정신에 깊이 공감하고 인간사랑 지구사랑의 실천운동을 범지구적으로 펼쳐나가자는 데 뜻을 같이 했다. 새천년 평화재단에서 초안을 마련하고 휴머니티 컨퍼런스에 참가한 패널들의 토론과 합의를 거쳐 만든 지구인 선언과 그 선언을 만방에 고하는 자리인 지구인 선언대회는 이 행사의 꽃이었다. 나는 그 대회에서 유월 십오일을 지구인의 날로 제정하자는 제안을 했고 참석자 모두가 동의해 이 날을 지구인 정신을 기리는 국제적인 기념일로 발전시켜 나가기로 했다. 지구인 선언대회에 일만 이천 명의 시민들이 참석했으며 현재까지 인터넷 등을 통해서 삼만여 명이 지구인 선언문에 서명했다. 나는 지구인 선언문에 서명하는 이들이 그 선언이 다름 아닌 우리의 천지인 정신과 홍익정신에서 발원한 것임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기를 바란다. 천지인, 홍익인간, 그리고 그 철학이 확대된 지구인 정신이 얼마나 큰 깨달음인지 그 의미를 아는 사람의 영혼은 기절할 만큼 놀랄 것이다. 지구인 선언문은 이 책의 부록에 실려 있으며 더 구체적인 내용은 힐링 소사이어티를 위한 열두 가지 통찰에 자세히 소개되어 있다. 편집자 주. 평화의 기도. 세계적인 종교 및 정신 지도자들이 함께한 자리에서 이 시대의 마지막 분단국인 한국인의 한 사람으로서 평화를 위한 기도를 드리게 된 것을 무척 의미 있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 평화의 기도를 기독교의 신에게 드리는 것도 아니요, 불교의 신에게 드리는 것도 아니요, 이슬람교의 신에게 드리는 것도 아니요, 유대교의 신에게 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모든 인류의 신에게 드립니다. 우리가 기원하는 평화는 기독교인만의 평화나 불교인만의 평화나 이슬람교인만의 평화나 유대교인만의 평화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인류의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평화의 기도를 우리들 모두 안에 살아계신 하느님, 우리를 기쁨과 행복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삶이 모든 인류를 위한 사랑의 표현임을 이해하게 하시는 하느님께 드립니다. 어떤 종교도 다른 종교보다 더 우월하지 않으며 어떤 진리도 다른 진리보다 더 진실되지 않으며 어떤 국가도 지구보다 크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작은 한계를 벗어나도록, 그리하여 우리의 뿌리가 지구임을, 우리가 인도인이나 한국인이나 미국인이기 전에 지구인임을 깨닫도록 도와주소서. 신은 지구를 만드셨지만 그것을 번영토록 하는 것은 우리의 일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우리가 어떤 나라의 국민이거나 어떤 인종이거나 종교인이기 전에 지구인임을 깨달아야 하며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유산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제 종교의 이름으로 가해진 모든 상처들에 대해 인류 앞에 사죄함으로써 그 상처를 치유합시다. 이제 모든 이기주의와 경쟁에서 벗어날 것을, 그래서 신 안에서 하나로 만날 것을 서로에게 약속합시다. 나는 이 평화의 기도를 전능하신 신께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서 당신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리하여 언젠가 당신 앞에 하나의 인류로서 자랑스럽게 설 수 있게 하소서. 나는 이 평화의 기도를 모든 지구인들과 함께 지구의 영원한 평화를 위해 드립니다. 홍익인간 이화세계. 이천 년 팔월 유엔에서 열린 세계정신지도자회의 첫날 개막식과 함께 세계 평화를 위한 기도의 날이라는 주제로 명상과 기도의 시간을 가졌다. 이 기도문은 아시아의 정신 지도자들을 대표해 올린 평화의 기도다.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의 저서 한국인에게 고함 중에서.